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할렐루야. 초대교회의 가장 중요한 그 화두 가운데 하나는 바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당시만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이 승천하실 때 하셨던 말씀, 다시 말하면 내가 이렇게 구름 타고 올라가는 것을 본 너희들이 이제 구름 타고 다시 내려오는 것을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님께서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그대로 문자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재림의 모습을 그대로 문자적으로 우리 사도들을 비롯한 많은 성도들이, 모든 성도들이 이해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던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것을 늘 언제나 사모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실까? 아마 내일 오실까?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시느냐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특히 이제 오늘 그 데살로니가 우리가 전서를 함께 보고 있는데, 이 데살로니가 전서가 쓰여질 당시만 하더라도 이게 이제 AD 한 50년쯤에 쓰여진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보수적으로 잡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한 15년 정도밖에 흐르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때만 하더라도 모든 사도들이 대부분 살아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예수님이 올라가신 그 장면을 봤던 말하자면 사도들, 제자들이 여전히 살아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까지만 해도 여전히 이제 예수님이 그렇게 오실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 그 초대교회 성도들은 언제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가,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언제 오시는가, 이거에 대해서 많은 성도들이 궁금해하고 있었을 그때에 오늘 이 데살로니가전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 재림의 시기에 관하여서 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생각했을 때는 재림의 시기가 자꾸 뒤로 늦춰지는 것처럼 여겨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곧 오시겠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이 한 해가 지나고 이태가 지나고 또 5년, 10년이 지나도 여전히 예수님이 다시 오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사도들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 왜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다면 이제 다시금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겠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하신 의미는 무엇일까? 사도 바울은 바로 그것을 언제라는 시기, 그러니까 내일, 지금 당장, 혹은 어느 날의 특정한 날, 혹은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올라가신 것처럼 다시 올 것을 볼 자도 있다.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지금 사도들이 살아있는 시기 가운데 예수님이 오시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언제에 대한 부분, 사실은 이 언제에 대한 부분이 그 당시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곱씹어보고 말씀을 연구해본 결과 그것을 언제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재림의 그날이 언제인지 궁금해하는 이들에게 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이 오실 날은 언제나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어느 특정한 시기, 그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내일도 언제든지 주님이 오시는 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믿어야 한다는 것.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오늘 주님이 오신다는 재림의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는 삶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그렇겠죠? 예수님이 다시 반드시 오십니다. 예를 들어서 그날이 어떤 날이다 하면 그 어떤 날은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떤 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이 바로 주님이 오시는 날이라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만약에 언제 어느 날에 특정한 날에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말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전까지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10월 며칠 날 예수님이 오신다. 그래 난리가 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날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 전날까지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떻게 살게 될까요? 두 가지 종류가 있겠죠. 어떤 사람은 그날을 정말로 고대하면서 정말로 지금 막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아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날을 향해서 말이죠. 또 어떤 사람은 그 날만 깨끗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 왜냐하면 주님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주님이시니까 그날까지는 그냥 내 마음대로 살다가 그날이 되면 그날 이전 날에 회개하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이러면 주님 용서해 주실까요? 안 용서해 주실까요? 그렇죠. 용서해 주시겠죠? 그러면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도덕적 해이가 나올 수도 있을 것이고 오히려 그 날을 너무 집중하여서 살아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양극단의 모습들이 드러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은 건강한 재림을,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오늘이 늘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주님께서는 이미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근데 그분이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미 성령님의 역사 가운데 우리들 안에 와 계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 와 계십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재림으로 오셔야 정말로 오시는 걸까요? 아니면 이미 내 안에 와 계신 걸까요? 그렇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반드시 오시는 그날이 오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주님은 내 안에 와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미 주님의 재림은 그날이 오기 전에도 우리의 삶 속에 이미 이루어진 것과 동일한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주님이 이미 내 안에 계시니까 말이죠. 그러면 우리의 삶을 오늘 이 시간 돌아볼 때에 이미 주님은 내 안에 와 계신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재림할 날 언젠가는 반드시 오시겠지만 이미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이 이미 재림한 그런 믿음과 동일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재림의 신앙, 주님을 기다리는 그 신앙은 어느 특정한 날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오늘의 삶의 재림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재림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바로 주님과 오늘 내가 언제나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10절 말씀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잠을 자든 깨어 있든 언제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가 뭐 밤에 잠을 자든지 아침에 깨어 있든지 그런 삶의 모든 순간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이 원하시고 계신다. 그러면 여러분, 주님의 재림은, 주님의 임하심은 어느 특정한 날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바로 우리의 삶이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재림의 날은 반드시 올 것이지만 오늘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주님과 자고 있으나 일어나 있으나 깨어 있으나 오늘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이 재림의 신앙을 갖고 있는 것이야말로 너무나 중요한 믿음의 삶이라는 것을 이 사도 바울은 강조하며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에서는 깨어서 정신을 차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언제 특정한 날에 주님이 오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내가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오늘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셔 자는 자는 밤에 자고 취하는 자는 밤에 취하되. 그러니까 이거는 뭐 취하며 살아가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의 삶에 정신을 바짝 차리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여기서 정신을 차리라는 말은 술 취하지 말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정신을 바짝 차리면서, 다시 말하면 다른 것에 혼미해지지 않고 오늘 내 삶 속에서 자든지 깨어있든지 살든지 죽든지 어떤 삶이든지 주님 앞에 깨어있는 삶, 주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하는 삶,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재림 신앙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삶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저와 여러분 오늘도 정신 차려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바짝 정신을 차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어떤 순간을 살아가든, 어느 모양으로 우리가 살아가든, 어떤 삶의 모양으로 우리가 처해 있든, 모습에 처해 있든, 어떤 형편과 사정에 있든 그 순간이 다 주님과 함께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정신을 차려야겠죠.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안 되겠죠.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가시기 때문이죠. 만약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주님이 정말로 구름을 타고 내려오시는 날이라면 오늘 우리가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그 날이 만약에 오늘이라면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겠죠. 근데 바로 오늘이 그런 날이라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재림의 신앙이 요구되는 날이라는 겁니다. 설령 오늘 주님이 정말로 구름 타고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이 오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된다는 것이죠. 오늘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내일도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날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오늘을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삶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형편과 사정이 어떠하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산다면 오늘 이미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경험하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결코 저와 여러분을 외면하지 않으시기에 주님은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주님이 이미 내 안에 와 계시다는 것을 믿고 살아갈 때 오늘 주님으로 인하여 다시금 위로를 받을 수 있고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정신을 바짝 차리고 주님이 오늘 다시 오신다는 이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승리하시는 주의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임을 우리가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재림 신앙으로 무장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감을 날마다 고백하게 하시고 오늘도 고백하게 하시고, 그래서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재림의 신앙으로 인하여 오늘도 넉넉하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